안녕하세요, 해밀리 여러분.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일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댓글로 좋은 의견과 질문, 정보 공유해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신규 구독자분들은 앞에 보이는 채널 운영 목적과 어, 주의사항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오늘 순서로 들어가서 먼저 비트코인 차트 보고, 어, 그리고 이제 시황 차트 보고요. 그 다음에 제이엘님이 리플 관련된 의견 주셔서 그 부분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어, 그리고 리플 지난번에 이제 포토님이 어, 리플이 이천십칠 년 삼월달, 어, 삼월 육일 정도, 칠일 그 정도 위치에서 이제 비트코인과 이제 비교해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지금 좀 시간이 지났는데, 어, 지금 위치는 그러면, 어, 이천십칠 년도 삼월달에서 어느 위치쯤에, 어, 리플이 와 있을지 그 부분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어, 만약에 이제 그렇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이제 또 진행이 될 수 있는지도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 큐 앤 에이는 한두 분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 팔천이백칠십팔 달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어, 오늘 새벽에 상승을 해서 지금 보시면 팔천삼백오십 달러, 이 박스 하단부, 박스 하단부 이렇게 지지라인, 어, 구천오십 달러와 이 팔천삼백오십 달러 이 라인에서 아래에 있는 라인, 이 라인이, 어, 지지 라인이 이제 저항으로 지금 작용되고 있는 거죠. 이 저항 라인을 넘어가, 넘어가 줘야지, 어, 비트코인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저는 넘어가 줄 거라고 이제 봅니다. 어느 정도 이제 롱 물량도, 어, 청산이 됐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제 겁을 줄 만큼, 어, 줬고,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다시 상승 그림으로 진행이 될 수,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지난번 이제 이스트지님이 의견 주셨던 그 부분을, 어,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지금 패턴 자체는 거의 비슷한 형태로 진행되고 있고, 지금 이 왼쪽 어깨, 어, 오른쪽 어깨라고 하면 이 오른쪽 어깨, 뭐 하락 쐐기형으로 봐도 되고요. 이 오른쪽 어깨를 돌파한, 어, 돌파하고 지금 다시 이 팔천삼백오십 달러 이 저항 맞고 쉬고 있습니다. 이 위치가 그럼 이제 일봉에서 어디쯤일지, 어, 그 부분을 이제 본다라고 하면요. 지금 이렇게, 어, 오른쪽 어깨를 돌파합니다. 어, 돌파하고, 어, 파-, 이때 이제 사천이백 달러죠. 이때는 어, 이월 이십사일 사천이백 달러를 맞고 다시, 어, 내려옵니다. 이 추세선까지 눌러주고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을 해주다가 이 사천이백 달러를 사월 이일에 돌파를 시킵니다. 어, 돌파시킨 이후에 보시면, 어, 계속 상승을 해줘서 우리가 원래 이제 목표치를, 어, 만 이때 팔천삼백 달러, 그리고 그 다음이, 어, 구천구백, 어, 그리고 이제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 뭐 만 천사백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그거보다 이제 더 추가적으로 올라와서 만 삼천구백까지 이제 올라왔었죠. 올라온 상태에서, 어, 조정은 지금 보시면 우리가 첫 번째로, 어, 이야기했던 이 팔천 지금 이백, 팔천이백 언저리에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이제 이 모습을 본다, 이 전체적인 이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 이번에, 이번에 이제 조정을 끝내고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을 때 어디 부분까지 올라올 수 있는지, 어, 저는 이제 그 부분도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고 보는데, 어, 지금 보시면 어, 일단 여기 이월 이십사일로 이제 보시면 되겠죠. 올라오고 저항 맞고 이제 떨어졌습니다. 팔천삼백오십 저항 맞고 이제 쉬고 있고, 여기서 이제 시간을 좀 더 보낸 다음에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할 거예요. 이 팔천삼백오십 달러를, 어, 돌파 시도를 할 건데, 지금 첫, 한 번, 어, 두 번, 세 번째 돌파를 시도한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어, 돌파가 이제 되리라고 이제 봅니다. 그래서, 어, 세 번째 돌파할 때 돌파 시도가 되고 돌파가 되고, 어, 이 팔천삼백오십을 넘어간다라고 하면, 어, 구천오십 달러, 이 구천오십 달러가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이때 지지받던 라인이기도 하고 이제 저항으로 작용되죠, 이제는. 그래서 이 구천오십에서 한 차례 쉬어주고 다시 이제 상승해 줄 거라고 봅니다. 실제로 이제, 어, 비트코인 일봉에서도 지금 보시면 이때 잠깐만요. 어, 주봉에서 보시면 오십 주선이 내려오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쉬었습니다. 어, 이 오십 주선이 내려오고 있는 이 오천삼백 달러에서 쉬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이제 구천오십 달러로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구천오십 달러에서 좀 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상승 그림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어, 비트코인 상승 목표치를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일봉에서 나왔던 그 그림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일봉에서 아까 이제 보셨던, 어, 만 이천삼백, 어, 만 이천사백 달러 이 라인을 살짝 넘어가서 만 삼천구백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팔월, 어, 육일 고점이었던 만 이천삼백, 만 이천삼백까지 오거나 아니면 만 이천삼백을 살짝 넘어가주는 그런 형태로 이제 상승을 해주고, 그 이후에 이렇게, 어, 유월 이십육일부터 조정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다시 여기서 조정을 받습니다. 어, 조정을 받는데 지금 이번에 조정받는 거는 이 박스 중심을, 어, 훼손하지 않는, 박스 중심을 깨지 않는, 크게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 재차 상승하는 그런 그림으로 진행되면서 이번에 이제 만 삼천구백 달러를 넘어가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다음으로 그러면 시총 차트를 이제 보도록 할게요. 어, 시총 차트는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오늘 이제 양봉을 만들어 줬어요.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주면서 알트코인도 이제 올라와 주고요. 양봉을 만들어 줬는데, 어제 이제 제가 비트코인이, 어, 추가 하락하기가 좀 어려워 보인다 라고 이제 봤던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시총 차트가 이렇게 바닥에 있기 때문에, 어, 시총 차트가 바닥을 깨고, 어, 이 채널 바닥을 깨고 내려가는 그런 그림이 아니라고 하면, 어, 비트코인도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기보다는 이쯤에서 하락을 멈추고, 어, 상승으로 볼 수, 어, 진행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총 차트는 이제 비트코인 상승해 준다라고 하면 이번에 이, 어, 한 차례 이 여기 이백일 이평선 그리고 지금 이 추세 라인, 이 추세 라인 이천삼백육십억 달러를 한 번에 넘지는 못할 거예요. 이게 이제 비트코인 아까 보셨던 그 구천오십 달러, 구천오십 달러를 비트코인이 한 번에 넘지 못하는 것처럼, 어, 시총 또한 여기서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고 한 차례 쉬어주고 그 다음에 넘어가는 그런 그림으로, 어, 진행이 될 거라고 봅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alt 시총 차트 볼게요. alt는 지금 이제 육백오십오억 달러에 위치를 하고 있, 있습니다. 어제 이제 리플하고 대형 알트코인들이 같이 올라와 주면서 어, alt 시총도 이렇게 어, 이 추세선, 추세선 하단부까지 깊게 눌러주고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어, alt 시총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이더리움 차트랑 비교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여기 이제 오십일 이평선 위에 안착하고 이백일 이평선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고 넘어가주는, 어, 그래서 역헤드앤숄더 모습으로 어, 진행이 됐어도 되는데, 여기서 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페이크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뺀 겁니다. 어, 뺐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올라오는 부분도 이와 같이 이때 뺄 때 급하게 뺐던 것처럼 이더리움이 또 이제 올라올 때 급하게 이제 올라왔잖아요. 그와 같은 형태로 여기서 올라올 때는 또 이제 급하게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어, 이 이백일 이평선, 이백일 이평선 위까지 안착하는 데는 어, 시간이 그렇게 이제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다음으로 어, 코인팜, 어, bitmex 이제 볼게요. bitmex는 어, 현재 롱이 약간 우세한 상황인데, 어, 어제 한 차례 이렇게 어, 롱 물량 청산된 이후에 어, 그 이후에는 어, 큰 변화는 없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보고 다음으로 어, dominance 차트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dominance 현재 어, 육십구 점 사삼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 어, 어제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육십구 여기 이제 지지를 받았던 라인입니다. 이때 지지받고 이때 어, 고점 역할을 했던 저항 라인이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한 차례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아마 이제 마지막 반등이 될 수 있다. 비트코인 마지막 반등이 되고 그 마지막 반등 이후에 어, 다시 재차 하락하는 어, 그런 형태로 진행될 수 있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현재는 이제 육십구 점 구를 깨고 내려와서 육십구 점 사에 어, 위치를 하고 있고, 이 아래에 어, 지난번에 어, 구월 십팔일에 반등 나왔던 이 위치, 위치를 체크해 본다라고 하면 어, 이 라인은 이제 육십팔 점 구입니다. 그래서 어, 이 육십팔 점 구에서 어, 다시 한번 이제 비트코인이 반등, 그 dominance가 반등을 해주면서 이 추세선, 어, 상단까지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 마지막으로 제가 봤을 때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십일 이평선, 어, 위에 올라와 주고 그 다음에 하락하는, 어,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여기서 이번에 이 육십팔 점 구를 깬다라고 하면 어, 이 백이십일 이평선도 한 번에 이탈시키리라고 이제 봅니다. 어, 지난 옛날, 예전에, 어, 예전 모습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이 백이십일 이평선 깨고, 어, 내려왔을 때 급하게 쭉 빠집니다. 이게, 어, 지지를 받고 반등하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어, 이런 장기 이평선들을 한 번에 이탈하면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타이밍에 이제 이탈할지 모르는 거고요. 당연히 지금은 알트코인, 알트코인 포지션을 계속해서 홀딩하고 유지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러면 제이엘님이 의견 주신 부분을 이제 보도록 할게요. 어, 리플 dominance 주봉 차트를 지난주에 한번 올렸는데 연장해서 올려봅니다. 어, 리플 dominance 주봉 차트 올려주셨고, 이천십칠 년 삼월 양봉 발생 삼 주차에 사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그 다음 주에 사백삼십육 퍼센트 상승하네요.
어, 실제 리플 차트는 어, 양봉 삼 주차에 사십구 퍼센트, 사 주차는 사백칠십오 퍼센트 상승했다. 어, 동일한 추세로 이번에 간다라고 하면 이번 주 사십, 어, 다음 주는 사백 퍼센트 이상 기대해 볼 수 있다. 어, 또한 현재 dominance 일봉 차트에 백이십 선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어, dominance 차트 백이십 선만 돌파하면, 어, 리플 차트 백이십 선도 금방 돌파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어, 사토시 삼천이백육십 돌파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고, 어, 리플 및 기타 alt들이 비슷하게 가길 기대합니다. 이렇게 의견 주셨는데, 어, 차트를 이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dominance 차트예요. 리플 dominance 차트고, 어, 오른쪽 아래쪽에 있어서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 일단 dominance 차트 제가 설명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 크게, 어, 삼각 수렴하고 있다 라고 이제 의견 주셨고, 어, 지금 이 삼각 수렴의 꼭지점까지, 어, 와 있다 라는 겁니다. 이 꼭지점에서 지금 이 분홍색, 어, 분홍색 이십 주선, 어, 이십 주선 저항 맞고 넘지 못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이 추세가, 이 추세 상승 각도가, 어, 상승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이 이십 주선을, 어, 돌파하는 그런 그림으로 진행될 수 있고, 이천십칠 년도 삼월달, 어, 삼월달 모습과 같은 형태로 진행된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이와 같은, 어, 큰 상승이 조만간에, 어, 나올 거다, 이런 이제 의견입니다. 어, 이렇게 보고 다음 차트 이제 올려주신 거 보도록 할게요. 어, 이건 이제 dominance 일봉 차트입니다. 리플 dominance 일봉 차트인데, 이 노란색 지금 백이십일 선, 노란색 백이십일 선을, 어, 넘지 못하고 있다. 일단 dominance도 마찬가지로, 어, 삼각 수렴은, 어, 돌파가 됐습니다. 어, dominance가 이제 돌파가 됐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백이십일 선 돌파하고 그 이후에, 어, 리플 일봉도, 어, 조만간에 따라서 dominance 따라서 돌파해주는 그런 그림으로 진행될 수 있다. 어, 마지막 차트는, 어, 리플 이제 BTC 차트입니다. 그래서 BTC 차트가 조금 약간 느린 모습인데, 후행하는 모습인데, 어, 지금 이제 dominance 차트를 따라간다라고 하면, 어, 리플 차트도 상승하는 그런 움직임으로 진행될 수 있다 라고 이제 의견을 주셨고, 어, 리플 차트 제가 아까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번에 그 포토님이, 어, 리플 이제 의견을 주셨습니다. 어, 그때 당시 이제 오십일 이평선에 올라왔었고 오십일 이평선 안착했다라고 하면, 어, 뭐 삼월 칠일 이와 같은 모습으로 볼 수 있지 않냐 라고 우리가 이제 봤는데, 어, 지금 보시면 오히려 지금 리플 모습은 이렇게, 어, 이평선 다 깨고 내려와서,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빠지면서 리플 달러 차트가 완전 이제 깨, 저점을 깨고 내려왔죠. 삼백 원 깨고 이백칠십오 원까지 빠졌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월 말, 어, 이월 말에 이렇게 완전히 역배열되어 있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보여지고, 여기서 이제 이번에 상승해주면서, 어, 뭐 삼월 이일, 삼월 이일쯤 모습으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위치를, 현재 리플의 위치를, 어, 삼월 육일, 어, 지난번 삼월 육일에서 그 이후로 진행된 게 아니라 오히려 삼월 이일로, 어, 볼 수 있는데, 그럼 삼월 이일로 보는 게 맞냐, 아니면 그 삼월 육일 이후에, 어, 진행된 걸로 보는 게 맞냐 라고 했을 때 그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제 BTC 마켓을 본다라고 하면, 제가 이제 BTC 마켓을 봐야지 우리가 헷갈리지 않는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게 이제 그 부분인데, BTC 마켓 리플 차트를 보면요. 지금 이렇게 오십일 이평선 안착하고 골든 크로스 만들어주고 백이십일 선 터치란 어, 위치에 있습니다. 이 위치가 어, 이천십칠 년도 모습으로 본다라고 하면 어디냐면요. 어, 이때를 체크를 해본다라고 하면 이천십칠 년도 삼월 십팔 일쯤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첫 번째로 이 백이십일 선 터치한 자리 삼월 십팔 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삼월 십팔 일은 어디냐? 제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체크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칠 년도 삼월 달에는 어, 왜 그럼 이제 이와 같이 오히려 삼월 십팔 일 위치로 본다라고 하면 이제 이미 이백일 이평선까지 넘어간 거죠. 이백일 이평선까지 터치를 해서 돌파하고 그 다음에 사 일 뒤에 이백일 이평선에 안착을 합니다. 어, 그러면 이천십칠 년도는 무슨 얘기냐? 이천십칠 년도는 어, 리플 달러 차트가 먼저 움직이는, 달러 차트가 이와 같이 이백일 이평선 먼저 돌파하고 먼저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됐고, 지금은 달러 차트는 오히려 뒤따라오는 그런 모습이고, 어, BTC 차트가, BTC 리플 차트가 먼저 선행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BTC 차트를 기준으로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어, 리플 차트는 이제 뒤따, 리플 달러 차트는 뒤따라올 거예요. 후행이니까 뒤따라온다라고 하면, 어, 삼월 십팔 일 이쯤으로, 어, 이천십칠 년도 삼월 십팔 일 위치로, 어, 보는 게 맞다. 그러면, 그러면, 어, 이렇게 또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평선 위치가 완전히 다르고, 이때는 이제 이미 이백일 이평선까지 왔는데, 언제 그러면 달러 차트에서 이백일 이평선까지 오냐? 현재 위치로 봤을 때 이백일 이평선하고 이제 이격이 좀 벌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어, 현재, 현재 위치로 어, 돌아가서 잠깐 볼게요. 현재 위치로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 이백일 이평선하고 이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상태죠. 이 이백일 이평선까지 어떻게 올릴 거냐? 어, 이 부분은 비트코인이 지금 BTC 마켓이 선행해서 리플 차트가 가, 어, 상, 어, 진행된 거고, 비트코인이 여기서 다시 구천오십 불 넘어가고 상승 그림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이 달러 차트, 달러 차트 이백일 이평선 넘는 거는 한 번에, 어, 비트코인 상승할 때 한 번에 같이 따라가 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가 지금 참고를 할 때, 앞으로 이제 진행 상황을, 어, 참고를 할 때 삼월 이일로, 어, 리플 차트를 볼 것인지, 어, 삼월 십팔 일로, 어, 리플 차트를 볼 것인지 라고 했을 때, 어, 제가 봤을 땐 삼월 십팔 일쯤으로, 어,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어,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그 이후에, 어, 진행 속, 진행 상황을 어떤 식으로 체크할 수 있냐라고 하면, 지금 삼월 십팔 일 그 이후에 오 거래일, 오 거래일 뒤에요. 오 거래, 오 거래일 뒤에 이렇게 한 차례 상승이 나옵니다. 장기 이평선을 뛰어넘는 상승이 나오고, 어, 일주일 동안 눌러주고, 그 다음에 채널, 어, 중반까지 상승을 해줘요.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 채널 중반이면, 어, 삼 점 이 달러 정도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볼게요.
어, 지금 위치에서 채널 중반이라고 하면요, 지금 가격대에서 채널 중반은 삼 점 사 달러, 사 달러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화로는 한 사천 원 정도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지금 앞으로 그러면 그림 자체가 이와 같은 형태로요. 어, 이와 같은 형태로 이제 진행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지난번에 박빌부님하고 또 이제 사쿠라님, 어, 두 분이 이제 의견 주셨던 날짜가 또 공교롭게도 이제 시월, 어, 칠일에서 십일 그 사이가 어떤 큰 변화가 움직이는 타이밍이 될 거다, 이렇게 의견을 주셨기 때문에, 어, 지금 시월 일일 그리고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이 거래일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또 어느 정도 이 타이밍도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어, 다음으로, 어, 큐 앤 에이 적어주신 분, 어, 두 분만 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먼저 오스 김치님이 써주셨는데, 영국 존슨 총리가, 어, 브렉시트를 시월 말일에 반드시 이행하겠다는 뉴스가 나왔네요. 어, 제발 밀어붙여 주길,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 어, 지금 이제 위기 몰려도 존, 존슨 영국 총리 반드시 브렉시트를, 어, 시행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비비씨 방송 출연해서, 어, no deal이어도 기한 내에 이유를 탈퇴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브렉시트를 완수하겠다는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일명 no deal 브렉시트 저지 법안이 통과됐음에도 불구하고 브렉시트를 연기, 브렉시트 연기를 염두에 두지 않은 채 연기 요청을 피하기 위해 사퇴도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진짜 이 존슨 총리 의도대로, 어, 시월 말일에, 어, 브렉시트가 뭐 no deal로 가든 아니면 협의하에, 어, 이유와 협의하에, 어, 노, 브렉시, 브렉시트가 진행이 되든 저는 둘 다, 어, 주식시장에는 큰 영향을 줄 거라고 이제 보고요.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준다, 그리고 환율시장에도 큰 영향을 준다 라는 거는 반대로 암호화폐 시장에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호재로 작용이 될 거다라고 이제 봅니다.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코이리님이 써주신 내용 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플 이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어요. 삼백 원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BTC 사토시는 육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아마도 십일월 칠일 리플 swell의 기대가 선반영되는 부분이 중요 포인트라고 봅니다. 아까 거기에다가 방금 전에 봤던 만약에 이제 브렉시트까지 시월 말일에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 더 이제 폭발적으로, 어, 상승하리라고 봅니다. 어, 참고로 십칠 년 시월 일 차 swell에서 오십 퍼센트 상승, 십팔 년 시월 이 차 swell에서 이백팔십 퍼센트 상승, 어, 십구 년 십일월 칠일 약 한 달 남았네요. 어, 모두 약진하세요. 단 십칠 년, 십팔 년 모두 swell 이 주 전부터 상승하여 swell 당일에는 점점 하락하였기에 이번에 주의 깊게, 어, 대응해야 할 텐데, 전번의 패턴을 그대로 답습할지 아니면 허를 찌르고 추가로 올라갈지, 어, 어려운 대응이 될 듯 합니다. 이장님이 이에 대한 관점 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 지금, 어, 뭐 리플 swell까지요. 리플 swell까지 기간이 한 달 좀 넘는, 어, 기간이 남았습니다. 한 달하고 한 십 일 정도, 한 달 칠 일 정도, 어, 넘는 기, 기간이 남았는데, 아까 이 위치에서 이제 본다라고 하면, 어, 이 당시에, 어, 이 당시에 얼마의 기간 동안 리플이 상승했을까라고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현재 위치를 아까 이제 삼월 십팔일로 체크를 했잖아요. 어, 삼월 십팔일에서, 어, 채널 중반 찍고 채널 다시 사분의 삼까지 올라오는데 걸린 시간이 오십팔 봉입니다. 어, 그러면 이건 이제 두 달 가까이 된다는 거죠. 두 달 가까이 되기 때문에 지금 흐름 자체가 이때보다는 어, 좀 더 빠른 타이밍으로 진행이 되거나, 그게 아니라고 하면 어, swell 전에 채널 중반까지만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쉬고 어, swell이 끝난 이후에 다시 한번 어떤 이슈를 주든지 아니면 모멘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해서 어, 채널 사분의 삼까지 올라오는 그런 그림으로도 어, 진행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봅니다. 그래서 어, 리플 swell 전에 한 달 십 일 동안 이 두 달, 두 달의 과정을 압축해서 진행을 할 것인지, 아니면 두 달 과정을 뭐 그대로 진행을 하는데 그 두 달 과정을 그대로 진행하면서 어, swell에 맞춰서 한 차례 상승해주고 swell 때는 오히려 하락하는 어, 조정을 받는 이런 모습을 보일지는 어, 그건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나온 얘기 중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의견, 정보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해밀리 여러분 감사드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해밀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